제가 회사에 들어가자마자 한 첫날 막 밤 열한 시까지 일했어요. 퇴근을 하고 집에 가서 일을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요. 뭐가 그렇게 급했어? 뭐 때문에 네가 열한 시까지 일을 해야 됐어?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이 얘기하시고 이분이 얘기하시고 다섯 시에 막 이메일을 보내시면 그때 얘기를 못하니까 아기 재운 다음에 막 열한 시까지 일을 했다 그랬더니 아무도 네가 다섯 시에 보낸 이메일에 당장 대답을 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고. 너는 이미 퇴근을 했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면서 내일 회사에서 최상의 컨디션으로 일할 수 있도록 재충전을 해야지, 그렇게 일을 해서 네가 번아웃 돼버리면 다음날 왔을 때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게 능률이 오르겠냐는 거예요. 그렇게 일하는 건 프로페셔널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했고, 아이랑 그럼 시간을 못 보내면 너 아이는 누가 봐줬어? 그래서 아, 남편이 봐주거나 뭐 혼자 놀거나 그랬지 그랬더니 그 중요한 시기에 네가 아이를 안 보고 있으면 나중에 몇 년 뒤에 후회하지 않겠냐고. 누구도 시키지 않았는데 나 회사 일 때문에 그랬다 그렇게 후회를 하면 그건 제 잘못인 거잖아요. 자기 자신이 삶을 관리하는 것도 프로페셔널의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기 때문에 네가 그렇게 오래 일한다고 아무도 감사해하지도 않고 좋은 성과가 결정되지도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경영진 비서니까 사람들의 캘린더를 하루 종일 보고 있어요. 처음에 들어갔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사람들이 회사 캘린더인데 아이 이름을 써놓은 거예요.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는 내 아이 daycare drop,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아이 daycare pickup, 그리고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패밀리 타임. 가정의 얘기를 막 써놓는 거예요. 아, 이게 이 사람만 그런가 하고 봤더니 대부분의 사람이 아무렇지 않게 그렇게 쓰는 거예요. 가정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렇구나라는 인식은 했는데 임원만 내 애가 중요해가 아니라 모든 직급의 사람들이 아이를 케어하는 게 자연스러워서 그냥 거기다가 쓰는 게 아무런 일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있는 이유가 결국 모든 사람들이 그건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거고, 저희도 마음 놓고 그 시간에 충분히 아이에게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육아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저는 실리콘밸리에서 이십 개월 된 딸과 아홉 살 된 개 루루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 김혜진입니다. 저는 바이오텍 회사에서 경영진 비서로 일하고 있고요. 과학 연구팀이랑 엔지니어링 팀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기가 육 개월 정도였는데도 구직 활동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편견 없이 사람을 뽑는 절차 덕분에 가능했던 것 같아요. 면접을 보는데 아기가 있는지, 결혼을 했는지, 인종이 뭔지, 어디서 태어나서 자랐는지 이런 거 물어보면 법에 걸리거든요. 아예 그런 것들은 질문하지 못하도록 인터뷰하는 사람들을 막 트레이닝 시키는 교육도 있어요, 회사에서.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는 전혀 안 했고, 지금 네가 보는 내 자신이 너와 같이 일을 하게 될 거다, 그거에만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구직 활동이 훨씬 수월했어요. 한때는 슈퍼맘 신드롬이 있었잖아요. 일도 잘하고 아이도 정말 야무지게 키우고 뭐 가정 안에서 일도 잘하고 이런 사람들을 슈퍼맘 이러면서 우상화시키는 시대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여성들이 자신의 몸을 다 갈아 넣어서 막 모든 걸 다 잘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여성들도 일을 할 때 최상의 컨디션으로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시스템을 잘 구축해야 된다는 인식이 많이 강해지고 있어요. 저희 회사에서는 여성 지원 모임이라는 그룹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가 가고 있는 방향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사람들이 어떻게 일을 잘하게 할까, 어떻게 편하게 하게 할 수 있을까를 서포트하는 여러 기구 중에 하나로 여성 지원 모임이 존재하는 거예요. 아기가 아프면 회사에 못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아이 daycare 방학을 일주일씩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회사에서 그런 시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예를 들면 뭐 원격으로 미팅을 할 수 있는 거나 그 기간에는 만나서 해야 되는 미팅들을 미루거나 미리미리 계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포트를 하는 거예요. 여성 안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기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고 결혼을 하거나 안 하거나 성 정체성도 되게 달라서 모든 사람들을 다 여성 하나로 묶어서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각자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 또 어떻게 서포트 해야 되는지를 얘기하다 보면 남성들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요. 저희는 그래서 임원들이 항상 매달 정기회의에 참여하고 그 시간에는 아무것도 잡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해줘요. 다른 회사는 또 어떻게 정책을 가지고 있는지를 배우기 위해서 회사에서 사람들에게 돈을 지원해서 컨퍼런스에 보내주기도 해요. 갔다 온 사람들이 와서 다른 회사는 이런 정책이 있던데 우리 회사 이걸 적용하면 좋겠어요 라든지, 우리의 이런 게 다른 사람들한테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줬대요 라든지 이런 피드백 서로 받으면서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렇게 다양성을 포용하는 회사가 더 좋은 인재를 끌어들여요. 프로덕트를 만들 때 다양한 사람들이 프로덕트를 만들면 못 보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어서 글로벌 프로덕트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회사들이 이런 다양성을 포용하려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여성 지원 모임이 굉장히 제 회사 생활을 많이 서포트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비서로 처음부터 커리어를 시작하려는 건 아니었어요. 처음에 하고 싶었던 일은 간호사가 되는 거였는데 바이오 백그라운드가 전혀 없어서 이 년 동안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바이오 전공 관련돼서 정말 많은 수업을 들었고요. 실리콘밸리에 넘어왔는데 다들 엔지니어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코딩 스쿨을 가야겠다 생각하고 육 개월 정도 공부를 한 다음에 졸업해서 나왔는데 코딩 스킬이랑 유전자 공부한 것들을 좀 접목시켜서 여러 사람들과 일할 수 있는 분야가 없을까 하다가 주변에서 executive assistant라는 잡에 대해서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무슨 일 하는지를 대충은 알지만 제가 면접을 봐야 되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job description부터 찾기 시작했어요. 이제 용모 단정한 사람, 부지런하고 성실한 자, 이렇게 얘기가 없는데 도대체 무슨 일을 할까 해서 기사랑 블로그랑 막 잔뜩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비서의 역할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게 됐죠. 그 내용들 중에는 주로 오 분 대기조, 눈치 빠르게 척하면 척 알아들어야 돼서 모든 것들을 좀 항상 곤두세우고 있으면서 그분의 비위에 맞춰서 잘 일을 해야 된다. 이게 되게 중요한 덕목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안 써 있는 거구나 하고 얘를 장착하고 미국에 있는 job description들을 보기 시작했어요. 너의 역할은 뭐뭐뭐다. Provide, manage, assist, organize 이런 식으로 해서 뭘 하는지 정확하게 다 나오는데, 저는 job description이 없는 구인 광고만 많이 보다가 이걸 보니까 아, 다 똑같은 얘기겠지 이러면서 무시하고 면접을 본 거예요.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떨어졌는데 면접을 볼 때 네가 아니라 남의 얘기를 듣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만약 A라는 회사에 제가 인터뷰를 봐요. A 회사에 대해서 다 외우고 다 그 회사에 맞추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막 성실하게 일하겠습니다. 잘 못하지만 진짜 빨리 배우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건 제가 어떤 스타일로 커뮤니케이션 하는지, 어떤 스타일로 우선순위를 정하는지, 어떤 스타일로 일을 하고 제 커리어 골에서 지금 apply 하고 있는 이 잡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런 피드백을 하나 받았고, 제 일이 아닌 얘기를 너무 많이 했대요. 안경이 고장나셨으면 제가 안경 고치러 갔다 올게요. 이거 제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몰랐죠. 왜냐하면 뭐든지 시키시는 일이면 다 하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허드렛 일 다 시키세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제가 지금 이 잡을 잘 이해하는 건가? 아니면 왜 저런 얘기를 하는 거지? 막 이런 표정이 있었는데, 개인적인 일은 절대로 시키지 않는다고. 내가 편하자고 너를 고용하는 게 아니라 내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네가 봐서 해결해주고 너의 잡을 통해서 내가 하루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잔심부름 시키라고 너 뽑는 거 아니라고, 그런 피드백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비서에 대한 인식을 다 바꾸는 작업부터 시작했어요. 다시 면접 준비를 해서 이번에는 job description이 쫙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하나 보면서 나는 이런 경험을 해서 여기에 맞아. 나는 이 경험이 되게 소중했는데 나는 여기에 충분하다고 생각해. 정리를 해서 가져간 거예요. 자신 있게 얘기했어요. 너는 요즘에 어떤 게 힘들어? 이에이 새로 뽑으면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뭐라고 생각해? 내가 이 회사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이 회사에 네가 남아있는 이유가 뭐야? 가장 큰 value가 뭐라고 생각해? 저도 물어봤어요. 알앤디 부서에 있는 회의에 들어가서 제가 이제 회의록을 써야 된다고 써 있는 거예요. job description에. 나 유전자를 조금 공부하긴 했는데 전문 용어를 다 이해할 만큼 충분히 지식이 없으니까 아마 첫 한두 달 동안은 내 회의록이 엉망일 거라고. 내가 혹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냐? 어떤 팀이랑 먼저 일을 해보면 좀 도움이 되겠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이 부서에 얘랑 얘기해봐. 너한테 기초적인 것도 다 얘기해 줄 수 있을 거야. 부터 시작해서 조직도를 막 쫙 그려주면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회사에 들어가기 전부터 아, 내가 여기 들어가면 누구랑 어떤 일을 하겠구나라는 게 나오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그렇게 면접을 봐서 여러 군데에 붙었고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 제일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과 일을 할 수 있는 곳에 accept을 했죠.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이 어떤 모양의 퍼즐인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대부분 국영수가 중요하면 중요하다고 하니까 국영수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자신이 정말 잘하는 걸 알려면 좋아하는 일을 여러 개를 해봐야 돼요. 조금의 경험도 소중하지 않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롤에 들어가서 자신의 커리어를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자기 자신을 아는데 굉장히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셨으면 해요. 남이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과 그 회사가 원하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 그 인재상에 맞춰서 자기를 깎아 나가는 게 아니라 자신의 색깔을 가지고 원하시는 곳에서 일을 하는 기회를 꼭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실리콘밸리를 그리다 책을 낸 다음에 많은 분들이 role driven이 강한 조직에서 많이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또 그렇게 실제로 운영되는 회사들도 있는데 시스템이 그렇게 만들어지더라도 개인적으로 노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걸 고쳤으면 좋겠어요 하면 아, 이 사람이 나를 공격하는구나, 나 기분 나빠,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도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도 시스템을 잘 돌아가게 하는 하나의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role driven 조직에서 일을 하고 싶으면 role driven적인 마인드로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게 저희가 교육 받을 때 이의를 제기하거나 질문을 하는 데 대해서 좋은 피드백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걸 두려워하고 피드백이라고 항상 받았던 게 비난이었어요. 그래서 신뢰를 하고 저게 비난이 아니다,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다라고 받아들이는 마인드셋을 바꾸는 것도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두 개가 같이 맞물려서 변화를 해야 이런 제도를 도입할 때 잘 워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